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속리산면 깊은 산속에 있는 별장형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약 이곳은 여덟 가구 정도가 사는 작은 마을이고요. 여기는 산세와 물이 정말 좋은 곳이에요. 그야말로 청정지역입니다. 이런 곳은 뭐 휴양차, 요양차 오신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힐링도 되고 치유도 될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대지 삼백삼십 제곱미터 백 평이고요. 주택은 경량 철골조로 오십 제곱미터 열다섯 평입니다. 예, 여기 한 여덟 가구 정도 살고 있는 곳에 있는 중간쯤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뒤쪽입니다. 예, 뒤에도 한 네 가구 정도가 들어와 있죠. 아주 깊은 산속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바로 지금 보여드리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 백 평입니다. 이곳은 다 크게 안 짓고 이렇게 세컨 하우스로 한 이십 평 내외로 그렇게 지, 지은, 어, 주택들이 있는 곳입니다.
안에 뭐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건축이고요. 예. 저 옆에도 산이고 뒤에도 산이고 건너편에도 산이고 정말 산으로 둘러싸인 곳에 있는 별장형 주택입니다. 이곳에 또 보물이 있습니다.
주택 앞이죠, 그죠?
예, 주택 옆쪽이 되겠죠.
예. 옆쪽이.
예, 소리가 들리시죠? 예. 아주 물 내려가는 소리가 좋습니다. 지금 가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내 주택 바로 옆에
야, 이 계곡 하나 마음에 드네, 계곡.
그러게요. 아, 이 깊은, 응?
아, 참. 예, 산속에, 진짜. 예.
산속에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예.
요거는 진짜 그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그죠?
그렇죠. 어, 대지가 백 평이고 지금 건물은 열다섯 평입니다.
예, 좀, 예, 예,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화장실이 두 개라는 점입니다. 방은 한 개지만 <laughs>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정말 같이 사용하기 불편하지 않, 불편하지 않도록 화장실도 두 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이고요. 신발장도 아주 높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주방이 보이네요. 기역자 주방입니다. 그리고 식탁 겸해져 있는 싱크대가 되겠네요. 거실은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음, 그러게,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어서 안방.
예, 방 하나니까, 그죠?
네, 안방에 또 들어가는 입구 쪽에 보시면은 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있고요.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안방에 딸린 화장실이네, 그죠?
그렇죠.
예.
음, 장, 붙박이장.
요게 이제 붙박이장이죠. 예.
그리고 또 거실에 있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음, 옆에 바로 딸린 화장실. 그리고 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지금 세탁기를 여기다 뒀고요. 이 작지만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물건, 예, 담아둘 곳이 있습니다.
뒤로, 예.
음. 거기다가 쓰지 않는 물건들을 놓는 다용도실, 그리고 주방, 아까도 보여드렸던 주방입니다. 속리산면 산속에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는 곳에 별장형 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